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 어, 잠언은 끊임없이 저희들에게 어, 지혜로운 자 그리고 미련한 자에 대해 얘기합니다. 우리가 지혜로운 길을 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특별히 오늘은 어, 두 가지에 대한 이제 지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성실함과 이제 정결함의 이런 지혜와 하나는 또 언어의 지혜, 말에 대한 지혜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살펴보면은 우리가 겉모습을 참 아름답게 꾸민 사람들이 있지만 속까지 그런 사람을 찾기가 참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어, 성실함과 정결함을 가진 사람, 그러니까 겉은 너무 아름답게 꾸미지만 어, 속은 그렇지 않은 것을 보는데 우리가 속에 대한 부분들, 어, 내면에 대한 부분도 고민해 봐야겠죠. 어, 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적, 딱 적절한 예제가 어제 우리가 들었던 설교에서 무슬림에서 일한 그리스도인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결국 그가 무슬림의 사람들을 수많이 들여봤고 같이 일을 해봤지만 정직하지 못한 그들의 태도를 보고 어, 질려버려서 결국은 그 사장이 먼저 그리스도인을 찾아 나섰죠. 그때 그 사람이 너무 그립다. 그렇게 정직하게 일한 사람을 처음 봤다. 사실 그리스도인이라면 그것은 너무 당연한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오늘 지금 본문에서 봤던 것처럼 어, 정직한 자를 찾기 어려운 곳에서 정직을 행하는 것, 성실함과 이제 정결함의 지혜를 가지라는 거죠. 어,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입니다. 십 절입니다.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와 한결같지 않은 되는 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어, 하나님은 정직하신 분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어, 뭐 요즘 이 표현으로 의하면 내가 정직하니 너희도 정직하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음, 하나님이 당연히 정직하신 분이기 때문에 당연히 정직한 자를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하나님은 부도덕한 일들은 당연히 미워하시겠죠. 기뻐하지 않을 겁니다. 현 시대를 보면 생명보다는 돈에 눈이 멀어서 하나님의 외침은 돈이 아니라 생명이다라고 외칠 수밖에 없겠고, 이 시대는 끊임없이 말, 그 물질 만능주의에 빠져서 하나님의 외침보다는 세상적인 가르침만 가득한 것이 현실이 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행동이 무엇인지 기억하고 정직하신 하나님이 주신 가르침대로 우리도 정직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야지 정말 성실하고 아름다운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될 수 있겠죠. 또한 팔 절과 십이 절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심판자리에 앉은 왕은 그의 눈으로 모든 악을 흩어지게 하느니라. 듣는 귀와 보는 눈 다 여호와께서 지으신 것이니라. 선과 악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서, 결국 지혜로운 왕 앞에서, 왕 앞에서 밝혀질 것입니다. 세상에서 정결한 차, 어, 정결한 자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공정한 저울과 어, 청결한 품행을 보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의 불의에 눈을 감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의로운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 무엇인지 고민해야 할 것입니다. 어, 그런 사람은 절대로 또한 쓸데없는 다툼을 또 일으키지 않고요. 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을 찾기 위해서 날마다 애쓰고 정직한 삶을 살기 위해 나아갈 것입니다. 사절은 또한 우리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게으름뱅이는 씨 뿌릴 때가 되어도 밭을 갈지 않으니 추수할 때가 되어도 거두어 드릴 것이 없다. 어, 쉬운 성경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게으르지 않고 올바르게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면서 주신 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당연히 해야 되는 거죠. 또한 두 번째로는 언어의 지혜에 대해서도 이야기할 것입니다. 십사 절과 쉬운, 어, 십사 절과 십오 절을 제가 쉬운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물건을 사는 사람은 말끝마다 좋지 않다, 좋지 않다 하지만 그 물건을 사들고 가서는 잘 샀다, 잘 샀다 하면서 이웃에게 자랑하고 다닌다. 세상에는 귀한 금도 없고, 아, 금도 많고 값진 보석도 많지만 정말로 귀한 보석은 지혜를 말하는 입술이다. 또한 지혜자는 자기의 이익에 따라서 진실과 거짓 사이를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다. 어, 세상에서는 이런 것들을 어, 처세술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살 때는 어, 물건이 안 좋다 하고 난 다음에 산 후에는 좋다라고 얘기하는 것을 그렇게 얘기하죠. 하지만 성경은 이것을 죄라고 얘기합니다. 어, 왜냐하면 어, 구매자의 정직하지 못한 태도이기 때문입니다. 앞에 이제 판매자가 이제 저울추에 대한 부분을 나눴던 것처럼 여기서 이제 구매자가 물건의 가치를 어, 정직하게 매기는 것이 필요하고 바르게 말하는 언어의 지혜가 필요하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런 사람은 다툼을 일으키지 않고 건강하게 시대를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두 가지의 이야기를 했죠. 어, 정직한 것, 성실하고 정결함의 지혜를 갖고 언어의 지혜를 가지고 바르게 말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뱀처럼 지혜롭고 어, 비둘기처럼 순결롭게, 순결하게 어, 나가야 된다는 그 자세를 우리들에게 지금 이야기하는 거죠. 사실 우리들이 어떤 이런 것을 볼 때에 율법적으로 도덕적으로 이해하면 절대 안 됩니다. 아, 우리가 아, 우리들의 힘으로 이런 것을 할 수 없음을 고백하고 인정하는 자세가 필요한 거죠. 결국 그렇기 때문에 우리 날마다 주님이 필요한 겁니다. 나의 모습을 하나하나 살펴볼 때에 정직한 부분보다 정직하지 않는 부분이 어떤 면에서는, 어떤 면에서는 더 많은 것이 현실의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로 정직과 지혜로운 말을 하기 위해서는 내 힘으로 하지 못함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 오늘 하루도 내 힘으로 살아가지 못한다. 주님의 은혜가 없으면 하루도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우리들에게 필요할 것입니다.
우리가 설립 사 주년을 맞았고 또한 어제 말씀을 들었습니다. 정말 경이로운 소문이 날 수 있는 그런 교회. 소문이 나고 건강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들의 삶을 바르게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암과 삶은 같이 갈 수밖에 없는 거죠. 내가 이렇게 알았는데 그렇게 살아가지 못한다는 것은 주님을 우리들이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라고밖에 볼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지혜로운 처세술을 가지고 또한 지혜로운 입술을 가지고 정직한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들에게 어떤 상황이 주어지는지 내게 생명 주신 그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또한 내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것을 고백하면서 정직함과 성실함으로 또한 건강한 언어를 가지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정직과 성실에 대해서 바라보고 또한 말의 지혜에 대해서도 생각해 봤습니다. 결국 결론은 우리들이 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내 힘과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주신 그 사명대로 또 소명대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성실하고 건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새벽보다 많은 기도의 제목과 고민을 가지고 나온 주님의 백성들을 위로하시고 또한 어떤 자리에 가든지 정말 주님을 안다는 것이 무엇인지 삶으로 보여줘서 우리가 어제 들었던 그 설교처럼 그 사장이 그 한 명의 그리스도를 찾아 나서면서 내가 정말 이런 사람과 다시 일해보고 싶다라고 말하는 그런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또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하루를 성숙하게 주님 바라보며 나가게 인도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